성문제 태도는 성교육하라, 뭐 한없이 오는데 이 일선학교 선생님들에 따르면 그걸 다 하려고 하면 일주일 하루에 8시간 갖고는 되지 않고요. 뭐 10시간, 20시간 해야만 해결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서류로 했다고 보고할 수밖에 없대요. 그러면 정부는 서류 보고를 가지고 완성된 걸로 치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선생님들 입장에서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아이디어가 올라오고 그 아이디어를 모아서 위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는 상황 속에서는 우리는 됐다고 착각하지만 통계상으로는 됐지만 학교 현장에서는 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상황 속에서 중앙정부하고 지방교육자치단체가 큰 틀을 제시하는 역할을 할 필요가 있다. 그 얘기를 하고요. 교육개혁 추진체에서도 현재 주도자의 문제, 정부의 역할 이런 게 있는데 이 초정권적 추진체 여기에서는 큰 틀을 제시할 때 왜 초정권적 추진체의 필요성을 자꾸 거론하냐면요. 희한하게 현재 야당도 그렇고 현 여당도 자기들이 야당일 때는 이걸 주장했어요. 초정권적 교육개혁 추진체가 필요하다. 근데 정권만 가지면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정권을 가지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는 내 마음대로 하면 됐지만 이제는 내가 정권을 가졌다고 해서 중앙정부가 내 마음대로 정권만 교육정책 만들어서 아무리 끌고 가려도 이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중앙정부의 어떤 정치 이념이나 철학을 가지고서 만드는 게 아니고 이 헌법재판소와 같은 교육개혁과 관련된 초정권적 추진체를 만들어서 이게 가야만 우리가 원하는 중장기, 아까 30년 뒤를 얘기했는데 이 30년을 내다보면서 교육개혁을 하나하나 해갈 수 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지금 앞으로 이제 내년에 대통령 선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교육감 선거도 있고 하는데 대통령 선거 때는 어느 정당이든 이 초정권적 추진체를 꼭 집어넣어서 의미 있게 갈 수 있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구체적인 내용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형성 부분은 이제 학교 혁신 네트워크하고 지역사회 조직화 운동해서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서 지금 국민 대토론회나 직접 민주주의 가미 부분을 넣은 이유가 요새는 선생님도 마음으로 공감해야 되지만 이 정책에 대해서 국민이 마음으로 공감하지 않으면 정책 끌고 가기 어렵습니다. 아까 대학 입시 제도 할 때 무엇을 입학 전형 요소로 하고 기준으로 삼을 건가. 즉 다시 말하면 대학 입학 전형 요소 기준이라는 것은 우리 사회가 합의한 실력의 잣대예요. 무엇가 실력인가에 대한 잣대죠. 이 잣대를 향한 각 계층 간의 갈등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대학 입학 제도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하는 문제는 대학 입학에서 실력의 잣대를 무엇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 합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회적 합의를 이루려고 하면 사람들은 내 아이가 지금 중학교 다니고 있을 때 중학교 1학년인데 이미 내가 염두에 두고 길러왔는데 5년 뒤에 바뀐다면 우리한테 손해보잖아요. 그럼 우리 인간은 계급적 사고를 하고 자기중심적 사고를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객관 타당한 주장에 동의하는 게 아니라 내 아이에게, 내 주위에서 내가 하고 있는 것에 타당한 쪽에 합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합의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국민 대토론에서 주제를 잡을 때는 입시제도 같으면 정말 무엇이 우리 사회가 합의할 수 있고 미래를 향해서 가는 실력의 잣대가 뭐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10년 뒤를 기준으로 놓고 지금부터 토의한다면 초등학교 학부모도 동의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기준이 10년 뒤라면 중고등학교 학부모는 내 아이하고 관계없으니까 바람직한 것에 동의해 줄 거고요. 초등학교 학부모는 지금부터 준비시켜주면 될 테니까 동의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현재 이해 당사자들이 지금 첨예하게 갈등하는 상황 속에서 실력의 잣대를 바꾸려고 하니까 끝없는 갈등과 그 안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국민 대토론을 하다 보면 사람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속적인 토론회 속에서 아, 결국 대학 입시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실력의 잣대에 대한 사회적 합의구나. 근데 이 실력의 잣대를 미래 인재의 역량, 핵심 역량에 보았을 때 뭘로 하는 것이 타당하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교육에 대한 관점과 이런 것들을 공감할 수 있고요. 그 속에서 아, 실력주의 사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좋은 사회가 그쪽으로 가야 되는 줄 알았더니 실력주의 사회가 정치화되면 될수록, 그래서 정치화는 아주 치밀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 실력의 잣대가 치밀해지면 치밀해질수록 부모의 영향력이 더 강화될 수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실력주의 사회가 진행되는 속에서 또 다른 세습사회 형태로 사회가 양극화될 수밖에 없구나. 그렇다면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세계와 경쟁해야 되니까 신실력주의 사회를 가야 되고, 거기 가려면 교육에서 해줘야 될 것은 아이들에게 더불어 살아야 되는 이유, 양보해야 되는 이유, 협동해야 되는 이유, 세계 시민으로서 역량을 갖춰야 되는 이유, 그리고 그 역량을 갖춰줄 수밖에 없겠구나. 이러한 국민적 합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여기에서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과거로부터 배우기는 우리들이 과거에 대해서 늘 우리는 과거를 비판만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정책을 수립할 때도 항상 기본 이거예요. 지금 현재 정책이 이게 문제니까 이 새로운 정책을 가야 되고, 새로운 정책은 이러이러한 강점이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부가 그 정책을 추진하면 5년 뒤에 새 정부는 과거 정부의 정책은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으니까 또 새로운 정책을 가야 되고 새 정책은 이게 좋다, 이렇게 가는데 이건 악순환의 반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과거부터 배우기 내용에는 우리가 과거 5.3.1 교육계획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시도를 했는데 어떤 오류가 발생했고 따라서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거기에 관한 말씀을 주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한국적 조화점 탐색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좀 지나가면요. 지금 우리가 교육 목표와 철학이 혼란되어 있다고 얘기하는데 혼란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외부에 이제 정치 집단의 이념적 갈등 이런 것들이 혼란이 되어 있을 뿐이지 교육법에 명시되어 있어요. 교육의 이념은 홍익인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육계가 혼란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교육제도와 시장 간의 불일치를 얘기하는데 아까 말씀한 것처럼 대학, 중고등학교와 대학은 원재료를 생산하는 곳이지 거기에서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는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만약에 거기서 제대로 된 원재료를 생산해내지 못할 때는 나중에 최종 직업 훈련 과정에서 마지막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고자 할 때 실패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러한 관점의 변화 속에서 가야 된다. 교육개혁 리더십 부재, 이 부분도 포퓰리즘의 덫에 걸린 정치권이 문제인 것이지 자꾸 이게 교육이 문제인 것처럼 얘기하지 말라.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요. 해법은 여기서 수직적 다양화, 자유와 선택 부분에 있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용을 찾아서 노력해야 될 영역으로서 혁신 추진체 절차 방법에서 상향식, 하향식, 양방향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역동적인 양방향 시스템을 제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장 경쟁 가치와 공존, 그 다음에 화해, 그 다음에 체력을 바탕으로 한 인성과 지성의 조화, 형평성, 수월성의 조화 이런 걸 쭉 해가지고 일반 국민의 식견과 전문가의 식견, 정치인의 의견 조화점에 대한 논의 부분도 있고요. 자유와 통제의 조화, 그 다음에 전인 교육과 선발과 선별을 위한 역할과 연계 및 조화, 교육제도 운영에서의 자율의 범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 영역이 바로 앞으로 국민대 토론을 통해서 아니면 우리 사회가 조화점을 찾아가야 될 부분으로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유와 평등의 조화를 향한 협주곡에서는 제가 요새 그 자유주의자들은 자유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얘기하고요. 또 평등주의자들은 평등이 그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왜 국가가 평등의 방점을 둔 쪽으로 가면서 자유를 보관해 가야 할 건가에 초점을 둬서 설명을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사이언스 타임즈에 나왔던 얘기도 하는데요. 우리 뇌 특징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서 얘기를 들을 때는 위에 붉은 부분이 활성화된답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얘기를 하면 내 뇌는 이 아래 파란 부분을 작동시켜가서 거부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객관적으로 사유한다고 생각하지만 뇌 자체가 이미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작동부위가 달라요. 즉 우리는 객관적 사유가 상당히 어려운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럴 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서로를 받아들이면서 이해하고 갈 것인가. 교육이 아이들로 하여금 그걸 깨닫도록 하고 대화할 때 아, 내가 너에 대해서 이미 편견을 가지고 지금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길러주는 게 필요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교육 강점 찾기에서는 교육 관련 대책과 교육적 대책으로 제가 나눴어요. 지금 정부가 내놓는 대책의 상당 부분이 교육 관련 대책인데 여건 조성이고 필요하고 이런 여러 가지 뭐 학비 지원, 컴퓨터 지원, 급식 지원 이런 거고, 이거 강점은 즉각적이고 가시적이지만 문제는 궁극적인 목표 도달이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에 교육적 대책이 반드시 병행돼야 된다. 그래서 교육적 대책은 대상과 관점의 행동 변화, 즉 학생이 정말 의욕을 가지고 자기의 미래의 꿈과 희망을 찾아서 나가고 싶도록 변화시켜주는 것, 그것이 교육적 대책의 핵심이고, 그걸 위해서는 결국은 우수한 선생님과 여러 가지 시스템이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말하는 여러 가지가 오게 될 거다. 그래서 이 지금 정부가 정책을 수립하거나 지역자치단체가 뭘 하거나 할 때도 이게 교육 관련 대책인지 교육적 대책인지를 함께 보자는 거겠고요. 여기서 또 하나는 밝은 점 찾기 전략인데, 지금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하면 늘 가장 한계에 부딪혀 있는 것이 하려고 하려고 해도 문제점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밝은 점 찾기 전략은 그 베트남에 있었던 그 얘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아이들이 너무 굶주림에 시달려가지고 월남전 이후에 거기를 이제 유엔에서 파견합니다. 갔던 사람이 보니까 너무 가난하고 돈도 없고, 그래서 그럴 때 나오는 전략은 뭔가요? 영양교육 시켜야겠다. 음식을 충분히 제공해야겠다. 그런데 그것은 전략이 아니란 말이죠. 그것을 TBU 전략이라고 합니다. True but useless. 사실이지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전략이죠. 왜냐하면 국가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음식을 충분히 제공합니까? 영양교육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거기에서 현지에서 밝은 점 찾기를 합니다. 뭐냐면 그렇게 다 못 살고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고 건강이 좋은 아이들이 눈에 띄어요. 이 아이들은 무슨 비법으로 그랬을까? 그래서 이 아이들을 골라가지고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그랬더니 세 가지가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밝혀진 걸 가지고서 이게 단순히 교육시킨 게 아니라 이 부모들이 나머지 한 부모가 10가구를 불러서 그 방식으로 조리도 하고 얘기도 나누면서 부모들이 그렇게 아이들을 영양을 바꾸어 갔습니다. 그랬더니 10년 뒤에 돌아가 보니까 정말 영양 상태가 좋아졌다. 그래서 밝은 점 찾기 전략이고, 이 밝은 점 찾기 전략의 좋은 점은 뭐냐면 여기에 또 하나 얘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어떤 제안을 하면 사람들이 NIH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Not Invented Here Syndrome. 선생님들에게 어떤 이게 좋은 방법이다 하면 아, 이거 우리 현장에 안 맞아요. 바로 그렇게 나와요.
여기에는 안 맞다고 하는데 그 밝은 점 찾기 전략을 하면 선생님들 중에서 제가 그 얘기합니다. 다들 지금 지쳐있고 교육에 열의도 없고 막 힘들다고 그러고 막 떠나고 싶다고 하는데 그 와중에도 보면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막 교육에 열떠서 신나하는 선생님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선생님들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렇게 신나하는지를 찾아내면 그 안에는 비법이 숨어있다. 이게 밝은 점 찾기 전략, 예를 들면 하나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접근이 필요하다 얘기하고요. 우리 교육의 강점 찾기 부분은 제가 통나무 다리에 개는 벌써 15년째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국 교육 강점 정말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계속 외국 교육을 흉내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지금 계속 잃어가고 있습니다. 요새 긍정적 훈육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그 신랄한 문제점을 이미 파악했습니다. 아이들이 다 망가져갑니다. 어떻게 세상을 사는데 칭찬만 받고 살 수 있습니까? 직장에 가가지고 상사가 꾸중 한 번만 하면 아이는 버티지 못하고 무너져 버립니다. 근데 학교에서 꾸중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소학 아니면은 옛날에 다 그 명심보감에 가면 엄한 부모 밑에서 효자 난다. 이게 헛말이 아닙니다. 아이들을 자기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consequence, 그 결과에 대해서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것을 느끼도록 교육시켜야 되는데 내가 뭘 실수하고 잘못된 실수는 괜찮아요. 잘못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처벌을 하지 않아요. 아이는 뭘 학습합니까? 아, 내가 잘못해도 되는구나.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너무 많은 강점들을 잃어가면서 외국을 흉내내다 보니까 이솝우화에 나오는 통나무 다리 위의 개처럼.